네.
아, <laughs> 여기 신칸센도 다니거든요? 여기 위에 선로에.
에? 진짜로?
어.
여기 제이알인데?
아니, 제이알인데, 아, 제이알이니까 신칸센도 가는 거지.
네.
이, 있는 거지.
新幹線の線路と電車の線路違うけど。
아, 違うけど新幹線のもあるん、あるんだよ、後ろに。
だから、新橋新幹線通ってないけど。
아, 신맛이야. <laughs> 아니, 이따가 여기 서서 봐봐봐. 그러면 보고 있어봐. 신칸센이 지나가는지 안 지나가는지. 내가 여기 몇 번 오는데, 지금.
잠깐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기 신바시, 신바시에 나왔어요. 왜 신바시에 왔습니까?
아, 그 사실 신바시에 뭐 있는 게 아니라, 아, 아, 나.
예, 음,
긴자까지 가고 싶은데, 그, 우리가 갈아타는, 갈아타지 않게 쉽게 올 수 있는 게 신바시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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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바시랑 긴자가 옆에 있으니까, 일단 신바시에서 내리고, 긴자까지 갈 거예요.
예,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laughs> 우리가 이제 이렇게, 우리가 가는 식당이 긴자하고 신바, 신바시 사이에 있어요. 근데 이제, 어, 여기 시끄럽네. 위에 신칸센이 다니는 선로가 있어가지고 되게 시끄럽다. 예.
신칸센 아니라 저쪽인데.
아니, 신칸센도 다니잖아, 어쨌든.
여기 신칸센 안 다녀.
아니, 그거나, <laughs> 그거나. 아, 진짜. <laughs> 이게 일본 현실 부부입니다. 어, 뭐, 뭐지?
뭐지?
뭐가 있었어? 뭐야? 데모? 아니? 아니지.
열두 시에 뭘 먹는지 생각하는 시간이에요.
어.
이렇게 무슨 말이지?
아소. 어. 아무튼.
네.
네.
그거 뭐였지?
우리 시작하자마자 바로 티격태격했다. 어.
네.
아, <laughs> 여기 신칸센도 다니거든요? 여기 위에 선로에.
에? 진짜로?
어.
여기 제이알인데?
아니, 제이알인데, 아, 제이알이니까 신칸센도 가는 거지.
네.
이, 있는 거지.
新幹線の線路と電車の線路違うけど。
아, 違うけど新幹線のもあるん、あるんだよ、後ろに。
だから、新橋新幹線通ってないけど。
아, 신맛이야. <laughs> 아니, 이따가 여기 서서 봐봐봐. 그러면 보고 있어봐. 신칸센이 지나가는지 안 지나가는지. 내가 여기 몇 번 오는데, 지금.
내가 몇, 몇 년 일본에 살고 있는데?
<laughs> 자, 아무튼.
아, <laughs>
네. 아, 나 원래, <laughs> 나 지금 웃겨가지고.
나는 그런 잘 있는 그 일본 여자 하고 좀, 아니 그 이게 일본 여자.
어, 어, 어. 자, 착한 일본 여자가 되어주세요.
알겠어요.
はい.
뭐라고 하지, 그, 뭐, 뭐, 어, 난다께. 야사시꺼나레, 야사시꺼나레. 너, 뭐지, 그 다음에?
ごめんごめん。
뭐에 뭐에 뀨! 어. 자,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가는 그 식당이 여기 신바시하고 긴자역 사이에 있어가지고 신바시에서 가는 게 약간 더 가깝거든요. 그래가지고, 예, 예,
銀座も広いから、一番あっち日本、反対側のいち丁目からろく丁目まであるんだけど、エリがカナダンサのろく丁目なんですよ。
예, 예, 어,
ろく丁目っつうのは新橋に近いんですよ。
어,
いち丁目は日本橋の方なんですよ。
예. 그건 내가 지금 이야기했는데.
何がどういうこと？
<laughs> 아니, 내가 지금 우리가 가는 식당이 신바시하고 긴자,
だから銀座と、銀座も広いからっていう 話してんじ ゃん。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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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 그렇답니다. 예. 아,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여기 뭐라고 하면 될까? 그, 긴자 뒷골목? 뒷골목 아니고,
이거 티야?
어쨌든 메인은 아니니까.
あ、そうだね、あっち側だもんね。
어. 그래서 이렇게 굴다리 밑에 이자카야들도 많이 있고, 술집 같은 거, 바, 그다음에 식당도 많이 있고, 여기 이제 길을 따라 쭉 가다 보면은,
でもここ식당ばっかりだね、バーとか。
어, 우리가 가는 이제 그 중식당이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이제 긴자에서 영상을 처음 찍었을 때 이제 갔던 그 중국 식당이거든요. 우리 이제 그 식당에서 밥을 먹고 나와서 이제 그 닛산 쇼룸에도 가고, 어, 그때가 그때네.
아, 그 예쁜 여성들을, 아,
넘어져가지고, 맞아, 맞아. 그때다. 음. 그래서 그, 그 이후에 오기는 왔는데, 영상은 이제 두 번째다. 그치?
そうだね。
어, 어.
わ、わ、わ、わっそ
어, 그 이후에 오기는 왔어. 한 번 정도.
아, 소.
어.
긴자에 자주 안 오니까.
맞아. 요즘에 이제 아기가 있다 보니까, 이제 긴자선이 좀, 저기 전철이 좀 작거든요.
めんどくさいね。
그래서 막 유모차 타고 좀 이렇게 하기 좀 불편해서 자주 안 오게 되더라고요. 자, 여기 긴자, 여기 뒷골목.
와, 역시 오늘도 그 미도리즈시라는 스시점이, 스시점인데.
예. 와, 여기, 음, 예. 사람들이 엄청 기다리고 있네. 미도리스시 가본 적 있어? 없어? 음. 여기 맛집인가 봐요. 사람이 올 때마다 이렇게 지금 점심시간, 어, 막 이렇게 줄 서 있네, 바글바글.
やばいね。이거 어느 사람인 것 같은데?
어,
일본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아, 그런 느낌이네.
응.
와, <laughs> 여기 대박이네요.
やばいよね、ここ。
자, 하지만 우리는 좀 돈이 없기 때문에 저기 못 갑니다. <laughs> 우리는 싼 거 먹으러 갈 겁니다. 여기, 바로, 바로 여기.
비싼가? 와, 삼겹살.
우리는 한 명 서요.
<laughs> 우리, 어, 아, 근데 여기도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곳이긴 한데, 우리가 조금 일찍 도착했네, 오늘.
응.
예. 그래서 여기 이렇게 중국 사천 스타일 요 가게예요.
어? 올라갔다. 이, 천이백 엔.
아, 가격이 좀 올려, 올랐네. 예전에 내가 여기 구백 엔일 때 다녔는데, 지금 천이백 엔이 됐다. 그다음에 여기 메뉴가 있습니다.
ねえねえねえねえ。面白い話してあげる。
네.
あのさ、일본, 일본 사람들이 한자를 쓸 수 있잖아, 한자.
어,
네. 일본 한자랑 중국 한자 조금 다른 거 다르잖아.
다르지. 예, 예,
왜냐면 일본은 저 히라가나나 가타카나가 있으니까.
음,
근데 일본 사람들이 뒤에 숫자가 일본 사람들이 아는 한자만 쓰고, 예를 들면 오늘 긴자 왔어 이런 거를 한자로 읽을 수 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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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무슨 말인지 알아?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대충, 어,
例え ば今日銀座来る그, 이거만.
예, 예.
그러면 그것만 보면 오늘 긴자에 왔다 이런 걸 알기, 알 수 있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그 조시를 쓰지 않고 한자만 어, 써서, 어.
어, 없어. 어, 맞아 맞아. 그러면 그 하- 중국 사람도 그거를 보고 이해를 한대.
어, 그렇겠지. 왜냐하면, 쏘다네.
すごくない？
そう思うよ.
근데 근데 원래 중국어는 좀 실수가 다르잖아.
음,
한국이랑 일본이랑.
음,
근데 하- 중국 사람들은 그걸 보면서 어 이해는 할 수 있대.
그럴 것 같네.
すごくない?
어, 어, 스고이네.
욕해도 돼?
아니.
<laughs>
<laughs> 어, 아, 사실 놀랍진 않은데.
えすごいと思った。
왜냐면, 왜냐면, 일본어에서도 가다라고 하면 행이라는 글자를 쓰잖아. 그거 한국어로 읽으면 행이야. 근데 중국어도 똑같이 행이라고 쓰니까 중국 사람이 그걸 보면 아, 간다라는 말을 아, 이렇게 표현을, 표현이 들어가 있으니까.
아니 それでも例えば今日銀座に来た 이렇게 今日銀座に来た 이렇게 하는 걸 예를 들면 중국어인지는 긴자에来た今日 이렇게 되는 게 아니야?
음, 음, 음.
순서가.
뭐, 뭐, 이해가 뭐 그렇게 될 수도, 나도 중국어 정확히 몰라서 모르겠는데, 그래도 우리가 영어를 보고 단어만 알아도 이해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어, 그런, 그런 느낌이지.
아 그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와, 놀랍다.
아 뭐?
어, 스고이.
진짜 재미없다 너랑 이야기하는 거.
알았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네, 우리 오늘도 지금, 제 두, 어, 자기, 그러니까 자기가 여기 있어야 돼.
뒤에 사람이 사람이 아니야. 차가 온다고.
사람이 안, 안 지키게 하려면. 어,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그 아직까지 지금 오픈할 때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여기 끝나면 이제 긴자 그냥 돌아다니면서 오늘 거리를 좀 찍어 올리겠습니다.
여기 끝나면 어디 갈까?
오랜만에 긴자에 왔으니까. 네.
미츠코시 백화점
예. 미츠코시도 가볼까? 음, 백화점. 뭐 어차피 긴자에서 갈 만한 곳이 그런 곳밖에 없네, 생각해보면.
아니면 진짜 식스 유니클로.
음, 긴자 뭐 유니클로도 있고.
긴자 유니클로는 외국 사람들이 많으니까 외국 좀 souvenir 같은 기념품 같은 거 그런 티시 티 많이 있지.
음, 음, 아, 어,
좀 예쁜 거.
맞아. 좀 특별한 한정품 같은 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신기하게 제- 제가 그냥 딱 봤을 때 이미지인데 긴자는 한국 사람 없어.
응, 어, 뭐, 음, 아무래도, 아무래도 많이 있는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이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느낄 수도 있는 것 같아.
그래도 시부야에서는 한국 사람들 많잖아.
어,
근데 반대로 중국 사람 없는 이미지야.
어, 그리고 나도 몰랐는데 한국 사람들이 일본에서 가장 여행을, 여행을 많이 가는 곳이 어디라고 생각해?
오사카?
맞아, 오사카. 오사카라고 들었어.
뭐 음식도 맛있고 사?
어, 그래? 어,
산 건가?
왜 그렇지? 뭔가 좀,
가깝고.
어, 거리상으로 조금 더 가까운 것도 있긴 있네, 그치?
아, 가깝니까? 가까우니까 조금 산 거지.
아, 그렇겠네. 그런 게 있겠네, 확실히. 도쿄보다는,
근데 산 거보다는 근데 오사카는 뭔가 재미있는 이미지 있잖아. 뭔가 좀 なんか 뭐 니기야카 나感じ.
어, 그래. 어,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그렇구나.
우리 하원이가 아줌마라인
<laughs> 아이 컨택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어. 자, 그래서 우리 여기 좀 기다렸다가 이따가 이제 문을 열면은 가서 음식을 먹고, 네, 오늘 긴자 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따 봐요. <laughs> 이따 봐요. 이따 봐요. 빠이빠이. 하원이 빠이빠이.
먹는다.
<laughs>